아름다운 섬 제주. 제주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사람들은 제주에 매혹된다. 천혜의 자연 환경과 이국적인 풍토는 제주만이 갖고 있는 특징인데 제주를 일컫는 또 하나의 다른 말이 있다. 섬사람이기에 겪어야 할 유달리 어려운 제주인의 삶을 집약한 삼다. 그리고 온갖 고난에 대처하고 이를 극복한 제주인의 강인한 의지가 담겨있는 삼무. 바로 그것이다. 삼다삼무로 읽혀지는 제주인의 고난과 극복의 삶에서 우리는 제주인의 슬기와 지혜를 만날 수 있다. 삼다삼무는 말 그대로 세 가지가 많고 세 가지가 없다는 것이다. 우선 삼다를 보면 돌, 바람, 여자가 다른 지역에 비해 많다는 것이고 삼무는 도둑과 거지, 대문이 없다는 뜻이다. 언제부터 제주는 삼다삼무의 고장으로 불렸던 것일까? 이영상의 남한박물, 이원진의 탐라지 등에서 삼다삼무에 대해 부분적으로 언급하긴 했지만 이를 종합해 삼다삼무의 섬으로 처음 제주를 표현한 이는 나비박사로 유명한 석주명 박사다. 평소 제주도 방언 연구에도 일가견이 있어 제주도 방언집도 만든 석주명 박사는 에세이집 제주도 수필에서 삼다삼무의 섬으로 제주도의 지역성을 함축해 적고 있다. 그 이후 삼다삼무는 제주도의 상징으로 인식되면서 삼다도 혹은 삼무도로 불렸는데 제주특별자치도 깃발도 삼다삼무기로 불리고 있다. 우선 제주 삼다의 그 첫 번째는 돌이 많다는 것이다. 제주는 지역적 특성으로 태풍이 오면 상처가 큰 편이다. 기름진 땅도 귀해 태풍으로 땅이 패이면 내륙에서 흙을 공수해와 흙을 다져야 하는데 이것은 제주에 유달리 돌이 많아 생기는 결과다. 자갈과 암괴로 덮여 있어 지표수가 존재하기 어려운 섬이어서 물도 귀하다. 물론 지금은 지하수를 개발해 물 걱정이 덜하지만 예전엔 물을 얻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여야만 했다. 제주인들은 요람에서 무덤까지 돌과 같이 하고 있다. 돌 구들 위에서 태어나서 죽어서는 산담에 둘러싸인 분묘에 묻힌다. 또 제주인이 살아가는 집은 어떠한가? 집의 벽체는 돌이며 울타리, 잇돌, 즉 디딤돌도 모두 돌이다. 집 밖으로 나가도 사방에 돌이 있는데 밭은 돌밭이고 밭담도 돌로 이루어져 있고 어장도 온통 돌이다.
삼다의 두 번째, 제주는 바람이 많다는 것이다. 제주도의 연평균 풍속은 4.7m로 서울이나 중강진에 비해 훨씬 강한 편이다. 또 태풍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통과하는 곳이 제주도다. 바람의 영향은 제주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다. 집의 형태에서는 지붕을 단단하게 얽어매었으며 다동분리형의 살림집을 갖게 된 점이 특이한 점이다. 또 제주 사람을 보면 수건이나 정동모를 착용하고 있으며 등짐으로 운반하는 풍습이 있다. 제주는 척박하고 열악한 환경을 지니고 있다. 바로 그 환경에서 삼다의 세 번째가 탄생되는데 바로 여자가 많다는 점이다. 물속 20m까지 오르락내리락하며 생활을 책임져온 해녀들의 강인함은 설문대 할망 설화 같은 제주의 설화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제주를 걷다 보면 삼무공원이라는 표지판을 많이 발견할 수 있다. 제주 시민의 휴식 공간을 삼무공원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 삼무가 제주의 또 다른 상징이기 때문이다. 제주 사람들은 순박하고 생활력이 강하기로 유명하다. 어려운 자연 환경 속에서도 정직함을 잃지 않으며 남에게 기대려 하지 않는 자존심이 있다. 거기에 삼무의 첫 번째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바로 도둑이 없다는 것이 그것이다. 삼무의 두 번째, 제주에는 거지가 없다. 빈번히 몰아치는 갖은 재난, 그리고 태풍, 척박한 자연환경, 이런 조건에도 제주 사람들은 참고 견디며 자주적인 정신으로 살아왔다. 재래의 제주 가옥에는 대문이 없었다. 대신 정낭을 내리거나 걸쳐두어 주인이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나타냈다. 이것은 이웃 간에 서로 털어놓고 지내자는 마음과 서로를 믿는다는 태도가 담겨 있는 것으로 마을 공동체 의식을 높이는 데도 큰 역할을 했다.
이 삼무는 제주 사람들의 예전의 역사가 상당히 힘든 고난의 역사였다는 것을 말해주는 상징입니다. 대문이 없고 도둑이 없고 거지가 없다는 것은 그만큼 뭔가 가져갈 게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제주는 토질이 척박하고 너나 할 것 없이 일하지 않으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어려운 자연 환경 속에서 살았습니다. 특히 조선시대에 와서는 교류의 길도 막혀버리고 제주섬 안에 묶여있는 가운데 상당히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었는데, 그 속에서 결국은 누구나가 다 같이 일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와 같은 근면, 그리고 제주 공동체가 너나 할 것 없이 누구 걸 빼앗는다든지 그 다음 누구에게 의지한다든지 그럴 게 없이 자립하고 자강으로 살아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느 곳을 바라보아도 아름다운 풍경을 간직한 제주.
그러나 제주의 아름다운 풍경 저 너머에는 제주인의 고난이 담겨 있다. 고난 속에서도 서로 간의 신뢰와 제주 사람으로서의 자긍심이 있어 제주인들은 지금의 제주를 만들었다. 삼다삼무에 온전히 배어있는 제주 환경과 제주인의 모습에서 우리는 제주의 긍지를 만난다.